사용방법 안드로이드 버전. 페어링 방법. 이어폰을 충전독에서 꺼낸 후 양쪽 보호 스티커를 제거해주세요. 이어폰을 다시 충전독에 넣어주시면 이어폰이 활성화됩니다. 이어폰을 꺼내주세요. 휴대폰에서 설정으로 갑니다. 항목에서 연결 터치 후 블루투스 터치해주세요. 블루투스 활성화 후 블루투스에서 연결하고자 하는 기기를 터치 블루투스 연결 요청에서 확인을 터치해주세요. QCY 앱으로 이동해서 디바이스 추가하기 터치 연결하고자 하는 기기를 터치해서 연결해주세요. 게임 모드. 오른쪽 이어폰 터치 패널을 3번 터치하면 게임 모드가 활성화됩니다. 음성 비서 모드. 왼쪽 이어폰 터치 패널을 3번 터치하면 음성 비서 모드가 활성화됩니다. 음악 재생. 터치 패널을 2번 터치 시 재생 정지됩니다. 좌우 이어폰 패널을 각각 약 1.5초간 길게 터치 시 오른쪽 이어폰은 다음 곡, 왼쪽 이어폰은 이전 곡으로 이동합니다. 페어링 초기화. 휴대폰에서 설정으로 이동해주세요. 연결 선택 블루투스로 이동 후 등록된 디바이스에서 해제하고자 하는 기기를 선택 후 등록 해제해주세요. QCY 앱으로 이동해서 좌측 위쪽에 있는 아이콘을 터치 후 삭제하고자 하는 기기를 옆으로 밀고 삭제를 터치해주세요. 충전독 뚜껑을 열고 이어폰이 충전독 안에 있는 상태에서 이어폰 터치 패널을 약 5초간 길게 터치해주세요. 이어폰 흰색 LED 표시등이 5번 깜빡인 후 초기화가 완료됩니다.